구독은 필수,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. 싫어요는 no no.
반갑습니다. 삼백입니다. 최근 무늬 에깅을 많이 나가다 보니까 에프지 노트를 보통 집에서 매가지고 나갑니다. 근데 이게 현장에서는 채비 손실이 좀 잦다 보니까 이 쇼크리더 합사 원줄과 이 카본 쇼크리더 매듭을 다시 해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생기는데, 최근에 제가 좀 이렇게 간결하고 빠르지만 좀 강한 쇼크리더 매듭 배운 게 있어서 그걸 좀 공유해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하고 있고요. 이렇게 십일자로 겹치신 상태에서 음, 요 카본 라인을 한 바퀴 이제 원을 만들어 주세요. 간단하게 뭐 따로 뭐 돌리는 방향 없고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말 그대로 이 카본 그 원형 줄이 요 합사에 이렇게 겹쳐지게 포개지게 되는 거죠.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되거든요. 이제 흔히 이제 안 돌리기 매듭을 아실 건데, 요건 그냥 양쪽이 똑같은 매듭법이에요. 카본으로 안 돌리기 한번 하고 반대편에서 합사로 안 돌리기 하고, 그러면 쇼크리더 매듭이 끝납니다. 이렇게 해서 보시면, 자, 이 원에 있는 요 카본 줄이랑 요 합사 원줄이랑 요 두 개를 같이 요 끄트머리로 안 돌리기를 해줄 거예요. 자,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한 십이 회 이상 해주시면 됩니다. 아홉, 열, 열하나, 일단 한 열두 번만 할게요. 열둘, 이렇게 하시면, 요렇게 이제 보시면 말 그대로 요 합사 원줄에 요 카본이 안 돌리기로 이제 십이 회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요걸 그냥 쭉 똑같이 일정한 힘으로 주시고 지그시 당겨 주시면 쭉 요 합사 위로 요 카본 손톱으로 살짝 당겨주면 매듭이 조금 더 빨리 잘 져집니다. 이렇게 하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합사 위에 요 안 돌리기 매듭이 이렇게 이제 완성이 되고요. 지금 합사 위에 요 카본만 매듭이 돼 있기 때문에 요거는 말 그대로 당기면 쭉 이렇게 당겨집니다. 쭉 당겨져요. 이거는 이제 간격을 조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해서 한쪽 카본 안 돌리기가 끝났다라고 하면 반대편에는 요 이제 합사, 합사도 마찬가지예요. 이쪽 매듭 다음으로 해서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원 그려주시고, 여기서도 똑같이 요 합사 원줄이랑 요 쇼크리더랑 같이 두 라인을 같이 이 끄트머리로 안 돌리기 십이 회 해주시면 돼요.
열둘 이렇게 하면 십이 회 매듭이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이제 보시면 똑같아요. 이렇게 해서 지그시 합사를 이렇게 당겨주시면 매듭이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당겨주시면 요것도 합사 안 돌리기 매듭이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. 요거를 이제 다시 양쪽으로 잡고 지그시 이렇게 당겨주시면 카본 안 돌리기 매듭과 합사 안 돌리기 매듭이 이렇게 이제 만나게 돼요. 굉장히 흔들리는 배에서도 쉽게 맬 수 있게끔 좀 간결하고 쉬운 매듭이지만 터지지 않는 이상 풀리거나 하진 않아요. 정말 강한 매듭입니다. 이제 짜투리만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요. 짜투리를 정리하고 좀 튀어나온 거나 이런 거는 라이터로 그냥 이렇게 다듬어 주셔도 굳이 뭐 상관없습니다. 끄트머리 정리해 주시고, 자, 이렇게 해서 좀 지저분한 애들은 라이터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배에서도, 흔들리는 배에서도 쉽고 빠르게 맬 수 있는 강한 쇼크리더 매듭이 완성이 됩니다.